안녕하세요. 밥 먹는 봉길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BHC 뿌링 핫도그가 새로 나왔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치즈볼은 제가 좋아해서 뿌링 치즈볼 10개, 일반 치즈볼 10개 이렇게 해서 뿌링 소스에 한번 찍어 먹어볼 거예요. 네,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 안에 이 흰 부분이 떡으로 돼 있어가지고 식감이 되게 쫄깃쫄깃하고 겉에 뿌링클 맛은 다 아시죠? 그 달달하고 짭조름한 맛이 떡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되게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너무 사랑해요, 이거. 뿌링 치즈볼. 너무너무 맛있어요.
단면 보여줄게요. 단면. 아, 이게 시간이 조금 지나서 치즈가 이렇게 굳어버렸네. 그래도 맛있어요. 이번에는 안 찍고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기본적으로 뿌링클 가루가 맛있어가지고 안 찍어 먹어도 맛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찍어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찍어서.
맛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을 찾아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